말씀입니다. 신명기서 29장 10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교독할 때 여러분이 먼저 읽고 제가 따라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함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아멘. 앞뒤좌우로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축복하시겠습니다. 옆에 계시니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신명기는 총 세 번의 모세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9장은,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29장은 모세의 마지막 설교인 세 번째 설교가 시작되는 장입니다. 마지막이라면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얘기, 꼭 해야 될 얘기를 담게 됩니다.
29장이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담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으로 새로운 언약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29장 1절 말씀, 29장의 첫 구절이죠. 화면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노란 글씨 한 번 더요. 시작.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 호렙에서 시내 산을 의미하지요. 호렙산이라고도 하지요. 같은 지역, 같은 산입니다. 이 호렙 시내 산에서 처음 맺은 언약을 장소, 거룩한 산 이름을 따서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지요. 시내산 언약 외에 이제 다시 새로운 언약, 그래서 역시 지명을 따서 모압 평지에서 이루어진 일이니까 모압 언약이라고도 합니다. 모압 언약을 맺으신다고 선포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처음 언약인 시내산 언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네, 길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바로 언약의 내용입니다. 시내산 언약의 핵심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19장이 이렇게 언약을 맺는 장면을 담고 있고요. 그래서 언약장이라고 할 수 있고, 다음 장, 출애굽기 다음 장 20장부터 뭐가 나올까요? 19장 언약을 맺었습니다. 20장 뭐가 나올까요? 자, 언약을 맺었으면 언약의 내용, 즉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그 언약의 말씀, 규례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20장 십계명장이라고 하지요. 십계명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십계명과 더불어서 좀 더 세밀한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규례들이 23장까지 이어집니다. 자, 23장까지 언약의 내용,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 24장에 뭐가 나옵니까? 이제 흐름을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은데, 자, 언약을 맺었고 언약을 지켜야 할 내용, 말씀도 받았고, 그 다음에 24장에는 예배를 드립니다. 언약을 주신 것에 대한, 언약을 맺은 것에 대한 감사 예배이기도 하고요. 주신 언약대로 아멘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맹세하는 예배이기도 합니다. 24장이 첫 예배장이지요. 그 첫 예배장에 예배를 할 때에 누구를 보내서 예배를 준비하게 합니까? 그렇습니다. 아, 이제 말씀이 대답이 나오니까 예, 감사하네요. 사실은 굉장히 많이 반복한 건데 또 안 나오면 어쩌나 그랬는데, 그 첫 예배에 나를 보내서 예배를 준비하게 합니다. 그래서 언약을 맺고 언약의 말씀을 받고 첫 예배에 나를 보내서 예배하게 하는 것은 이 언약을 지킬 미래의 세대를 일으켜 세우라는 의미가 그 속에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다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시내산 언약 이후 이 언약의 내용은 말씀마다 계속 반복이 됩니다. 한 구절만 뽑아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레위기서 26장 12절 말씀, 화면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아멘. 언약의 핵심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계속 이렇게 이 말씀처럼 모세 오경을 비롯해서 그 이후에도 계속 반복됩니다. 오늘 말씀 13절에도 또 반복이 돼요.
오늘 본문 13절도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반복되지요? 언약의 내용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만큼 중요해요. 그만큼 잊지 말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오늘 본문의 언약은 사실은 시내산 언약입니다. 모압 언약이라고 강조하지 않는 것은 또 다른 언약이라고 생각하실까 봐. 그냥 시내산 언약이에요. 그 언약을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시내산 언약에 견주어서 모압 언약이라고도 하지만 내용은 동일한 것이다. 동일한 말씀이다. 다만 전체적으로는 동일하지만 동일하면서도 역사적인 시점, 이스라엘 백성의 지금 상황상 그 언약에 새로운 면모가 들어있어요. 조금 있어요. 본문에 나타난 언약의 새로운 면을 상고해 봅니다. 같은 언약이지만, 시내산 언약의 반복이지만 새로운 면이 있어서 그 새로운 면을 짚어보자는 것이지요. 첫 번째로 새로운 시대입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시대. 영상 행바에도 강조한 거예요. 새로운 시대, 광야 여정을 끝내고 어디에 들어가기 직전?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의 상황. 출애굽 직후가 시내산 언약이라면 가나안 입성 직전이 지금 반복하고 있는 언약의 상황, 모압 언약의 상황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다르니까 조금은 새로운 면이, 새로운 말씀이 부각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가야 합니다. 그전에는 유랑민족으로 살았어요. 근데 가나안에 들어가면 정착의 시대, 정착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완전히 달라지는 삶. 그래서 시내산 언약과 동일하지만 그 새로운 삶의 적용에 있어서 모압 언약은 조금 다른 것을 강조하게 되지요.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면을 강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면 한 가지, 새로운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사람들. 1세대는 광야 여정 중에 다 죽고 이제 2세대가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시내산 언약을 이 2세대는, 새로운 세대는 잘 몰라요. 그래서 다시 이 모압 평지에서 언약을 새롭게 한 후에, 언약을 새롭게 맺은 후에 가나안에 들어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새로움 속에 언약의 대상이 자세히 언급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10절부터 12절에 언약의 대상, 현재 모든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냥 읽을 수 있지만 굉장히 놀라운 내용이 들어있어요. 여인도, 아이들도, 유아들도, 객도, 종도 다 언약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당시의 상황, 문화로 생각해 보면 놀라운 일이에요. 남자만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언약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은혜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 14절, 15절의 내용인데 현재의 사람뿐만 아니라 어디까지? 미래의 사람까지도 언약의 대상으로 포함되고 있습니다. 모압 언약은 미래의 삶, 즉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 입성 이후의 삶에 대한 언약입니다. 그러므로 미래에 가나안에서 태어나 자라는 모든 이스라엘인들을 다 포함하는 것이지요. 시내산 언약도 나흘을 보내서 예배를 준비케 했다는 것은 그 의미가 들어있는 것처럼 모압 언약은 더 강조가 되지요. 미래 세대까지, 즉 가나안 입성 이후의 모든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 다 이 언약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말씀은, 즉 언약의 대상이 모든 사람, 모든 세대라는 것은 엄청난 은혜인데, 이 은혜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우리에게까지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대로 이어진다라기보다는 새롭게 이어진다라는 말이 더 맞겠네요. 신약으로 와서 참 많은 말씀이 있는데 제가 말씀을 고르다가 아예 그냥 좀 길지만 이 말씀을 골랐어요. 에베소서 말씀인데 쉬운 번역으로 옮겼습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부터 22절까지 좀 길지만 그냥 통독하듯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이 그 다음 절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먼저 에베소서 2장 12절 말씀, 그때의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었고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제외되어서, 이방인들이니까 약속의 백성이 아니잖아요. 제외되어서 약속의 언약과 무관한 외인으로서 세상에서 아무 소망이 없이 하나님도 없이 살았습니다. 2절이요. 13절이요. 그렇습니다. 새 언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시지요. 새 언약의 중보라고도 히브리서에서는 말씀을 표현하고 있는데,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는 사실. 14절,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분 그냥 같이 읽을게요. 16절부터 같이요. 시작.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그분은 오셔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분에게 평화를 전하셨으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새 언약, 이 언약에 차별이 없다는 것, 시대를 초월한다는 것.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엄청난 시간을 초월해서 우리도 믿음으로 이 언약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 어마어마한 은혜이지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자, 은혜의 언약인데 오늘 본문 16절부터 18절까지 보면, 아니 그 이후까지도 바로 저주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축복은 13절에 압축되어 있을 뿐 아예 축복이라는 직접적인 표현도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반면 저주의 말씀은 구체적입니다. 언약이 저주의 말씀이 이렇게 바로 이어지고 구체적이다 보니까 좀 강압적으로, 더 나아가 협박처럼 느껴집니다. 바로 이것이 신명기의 특징 중에 하나이지요. 한번 조금 이상하지만 따라해 주십시오. 저주가 사랑이다. 화면 보시고 한 번 더요. 시작. 외국인이 생각하는 우리 한국인만의 특징에 자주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참 한국인은 이상하다 하는 것에 자주 나오는 이야기예요. 이런 것이요. 뭔가를 떨어뜨리거나 그릇 같은 것을 깨요. 자녀가 만약 그랬다면 부모님들이 뭐라 하십니까? 부모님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리라 생각하지만 이런 말 하잖아요. 다 엎어라 그냥, 다 깨부셔라 그냥. <laughs> 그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다 엎어라 그냥, 깨부셔라. 외국인들은 깜짝 놀랄 말이에요. 괜찮니? 다치지 않았니? 그래야 되는데 다 부셔라, 엎어라. 좀 그렇긴 한데 그렇다고 저주는 아니지요. 한국인의 독특한 정서가 들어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신명기에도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신명기의 상황상 독특성이 있어요. 가나안을 앞두고 있다는 것이요. 그전 시대, 그전 세대, 그전 시대와 그전 세대들은 언약을 순종함에 있어서 성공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실패했어요. 언약의 말씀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이 실패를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끊어내야 돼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더 큰 어려움이 생깁니다.
끊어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죄악이, 죄성이 지독합니다. 독합니다. 그래서 19절 완악한 마음, 악한 마음이라고 했고요. 18절에 유명한 표현이 나오죠. 따라해 주십시오. 독초, 쑥의 뿌리. 쑥의 뿌리라는 것은 뽑고 잘라내도 자라나고 자꾸 생겨나는 질긴 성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초에 강한 약을 쓰듯 저주의 말씀이 강한 임팩트로서 강한 약이 되는 말씀인 거지요. 기억을 잘 하라는 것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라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면 젖과 꿀이 흐르니까 정신이 더 없어요. 너무 좋다. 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땅. 물론 한편으로는 또 싸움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정신이 없어요. 정신 바짝 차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쓴뿌리를 계속 깨어서 뽑아내야 하느니라. 그 의미로 저주의 말씀이 강조되는 것이지요. 결국 저주의 말씀은 에이 저주받아라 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 바짝 차리고 말씀 순종함으로 가나안에서 정말 행복한 삶을 이제는 살아라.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들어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주가 사랑이 되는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고 실천해야 될 것이 있어요. 첫째, 따라해 주십시오. 믿음의 자리에 서 있어라. 한 번 더요. 믿음의 자리에 서 있어라. 10절로 가보면 10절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스크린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서 있다는 것. 군인이 자기에게 맡겨진 자리를 끝까지 지켜내는 것을 원어는 의미하고 있습니다. 벌써 폭염인데 저는 이렇게 시원하게 벌써 입었지만 완전 무장한 의료진들, 뭐 쓰러지는 분도 계시고 그런다 하잖아요. 진짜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더 고맙고 걱정이 되지요. 그런 분들이 그 어려움 속에서도 자리를 지키기에 생명이 살고 공동체가 유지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언약을 지킨다는 것은 믿음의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전에도 강조했죠. 말씀 순종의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감사의 자리, 그 자리를 내가 나에게 맡겨진 자리인 줄 믿고 지켜내는 것. 뭐 대단한 것 하려고 하지 마세요. 내 자리, 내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자리, 그 자리를 지키는 것.
그것이 말씀 순종의 가장 중요한 모습이라는 것. 두 번째, 따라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서 있어라. 한 번 더요. 하나님 앞에 서 있어라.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조차 자기를 위해서 지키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만 복 받으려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기 자신만 지독히 사랑하는 겁니다. 19절 표현 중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젖은 것과 마른 것, 그냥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동번역에서는 물이 흐르는 곳, 그 다음에 광야같이 물이 마른 곳, 그것도 역시 모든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그 모든 것이 멸망할지라도 나만 평안하면 된다라는 거지요. 한마디로 다 죽어도 좋다, 다 망해도 좋다, 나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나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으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괴물이 돼요. 자기 아이를, 자기 책임인 그 아이를 여행 가방에 넣어 죽이는 일, 상상할 수 있는 일입니까? 나만 바라보면 가능해지는 거지요. 그런 일조차. 그러기에 여러분의 삶이 어떤 순간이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내려놓고 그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서 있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택해서 나아감으로 정녕 복된 삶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두려워 말라라는 우리 묵상 찬양, 우리 한 번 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